예, 이번 시간은 지방자치단체입니다. 여기는 보통이 있고 특별이 있고 그 다음에 광역이 있고 기초가 있습니다. 자, 보통은 그 지역의 모든 사무를 다해서 보통이에요. 종합행정이죠. 특별은 특정한 업무만 이렇게. 자, 그래서 일정 지역 내에서 어떤 기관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국가와 독립돼 가지고 자주적으로 법인격이 있다는 것 보기 조심하시고요. 그 다음에 보통은 일반적이다, 종합적이다, 특별은 특정한 목적이 있다. 넘어갈게요. 자, 특별지방자치단체인데 이론적으로 우리 연합이 나오기 전까지는 조합이 특별지방자치단체였어요. 이론적으로 해요. 근데 법에는 지방자치법에 연합을 특별지방자치단체로 규정하고 있어요. 그래서 문제에서 이론 물어보는 건지 아니면 지방자치법 물어보는 건지를 조심해야 됩니다. 지방자치법 물어봤을 땐 조합이 아니에요. 서울시, 경기도, 인천 품고 있는 이런 수도권 연합 같은 것들, 이걸 특별지방자치단체라고 그래요. 저번에 한번 봤는데, 자, 얘가 왜 특별이냐면은 모든 걸 다 하는 게 아니라 특정한 업무만 전문적으로 또는 광역적으로 특정한 목적을 위해서 특정한 사무만 또는 공동 처리하기 위해서 광역행정을 요게 만들어진 겁니다. 근데 우리는 어때요? 공기업이 따로 있어요. 그리고 우리나라 특별지방자치단체는 대개 광역사무래요. 광역사무를. 자, 행정사무단체가 있고 기업경영단체가 있는데, 기업경영단체는 지방공기업법 따로 있기 때문에 우린 주로 행정사무단체고, 행정사무단체 중에서도 주로 광역사무 중심입니다. 우리나라는요. 자, 필요성은 말 그대로 어떤 특정한 사무를 전담하기 위해서 또는 광역행정의 규모 경제라든지 외부 효과, 또는 어떤 독자적 법인 만들어서 자율성 얻기 위해서, 요게 이제 특별입니다. 어쨌든 제일 중요한 건 1번이에요. 특정한 업무를 전문적으로 처리하려고, 또 우리나라는 광역적으로 하려고, 이런 것들. 자, 근데 문제가 뭐냐, 이게 너무 많아버리면 복잡해지잖아요. 또 특정한 업무 하다 보니까 할거주의 나올 거고요. 복잡하다, 종합성 저해한다, 할거주의 나온다, 이런 것들이 문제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나라 이제 법률입니다. 보통엔 누가 있다? 광역이 있고 기초가 있습니다. 언제 만들어졌는가는 이건 행정학은 아닐 것 같고 지방자치론 하신 분은 봐야 됩니다. 서울시는 미군정 때, 그 전까지는 한성부라는 거기에 포함되어 있었는데 미군정 때, 그 다음에 직할시가 63년도 쿠데타 이후에, 그 다음에 95년도에 광역시로 바뀌어요. 김영삼 때. 제주도가 제일 먼저 만들어지고, 그다음에 제일 나중에 만들어진 게 올해 작년이지 이제 전라북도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총 5가지입니다. 서울시, 제주도, 세종시, 강원도, 전라북도까지 해가지고 5개입니다.
자, 얘는 보완적이에요. 가장 근원적인 건 기초입니다. 기초예요. 보완적이다, 2차적이다. 전부 동급이에요. 다만 특별, 특별, 특별 부분에는 특례가 들어가는 뿐이지 더 센 건 아닙니다. 서울시와 경기도를 비교한다면 대등한 거지 서울시가 더 우월한 건 아니에요. 그냥 특례가 있다는 것밖에 없습니다. 자, 이 친구는 주로 보안 기능이야. 광역이다, 보안이다, 연락이다, 또는 기초에 대한 지도 감독이다. 이런 것들. 그 다음 가장 근원적인 게 기초입니다. 시군자치구, 본래적 의미라고 그래요. 시. 이제 가장 오래된 건 군이에요. 이제 가장 오래됐고, 원래 우리 군자치였는데 일제 때 군을 없애버리고 읍면제로 바꿔요. 그러다가 이승만 정부 때까지 갔다가 박정희 군사정권 이후 61년 이후에 뭐로 바뀌어? 군이 부활해요. 그치? 그래서 군이 이때 만들어진 게 아니라 이미 있었는데 일제 때 없어졌다가 다시 부활하는 겁니다. 이 군에서 중심지가 읍이거든요. 2만 이상 돼야 되고, 이 읍이 발달해서 뭐가 돼? 시가 돼요. 지방자치단체 중에 유일하게 인구 제한이 있는 게 시예요. 시. 5만입니다. 5만. 물론 특례시가 되려면은 100만이 넘어야 되는데 특례시도 기초기 때문에 그냥 자치단체로 시가 되기 위해서는 5만입니다. 그래서 자치단체 중에 인구 제한 규정이 있는 건 유일하게 이런 기초시밖에 없어요. 광역시 인구 제한 없습니다. 이런 것들. 그러니까 근데 이 시가 50만 넘어가죠. 그럼 언젠가 광역시가 될 거예요. 이러니까 이걸 다시 행정구로 갈라줘요. 행정 갈라주고 100만 넘어가면 특례시가 될 수 있어. 4개 있습니다. 용인, 수원, 창원, 고양 해가지고 용수창구 해가지고요. 그 다음에 자치구가 제일 늦게 만들어졌습니다. 87년 이후에 민주화 이후에 이런 서울시나 이거 큰 동네를 갈랐죠. 이 자치구는 원래 자치권이 없는 게 원칙이에요. 없지만 우리는 자치권 줬습니다. 대신에 아까 문제 풀었지만은 자치권이 더 작아요. 시군과 다른데 더 작습니다. 자, 특별입니다. 자, 이론적으로 조합도 옛날 특별로 배웠어요. 근데 법률에 지금 조합은 특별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이론입니다. 이거는 조합은요, 서울시, 뭐 강원도, 경기도 이런 애들이 조그맣게 만드는 겁니다. 그 위에다 엎어버린 연합이에요. 이론적으로 조합. 그래서 주로 광역사무 하려고 하나 또는 둘 이상 사무를 공동 처리하려고 협의해야 돼요. 법인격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 광역행정할 때 있는데 행정협의회와 달라요. 협의회는 법인격이 없어요. 얘는 법인격이 있다 보니까 지가 결정하고 지가 집행합니다. 그렇지? 용도가 정해져 있습니다. 한정적이에요. 예외적이다. 그 다음에 특별구가 있었죠. 광역행정할 때. 특별구는 주민이 그 자치단체 구성원이었지만 지금은 주민이 아니라 자치단체가 구성원이야. 예를 들어 서울시, 경기도, 뭐 강원도, 인천이 뭐 조합 만들었다. 그럼 서울시 주민이 아니라 서울시가, 경기도가, 인천시가, 강원도가 구성원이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얘는 말 그대로 법에 의해 만들어진 게 아니라 합의에 만들어지다 보니까 임의적이라고 그래요. 임의성이 있다는 것.
이게 조합입니다. 읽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특별지방자치단체 연합이라고 그래요. 이게 이제 우리나라 지방자치법에 있는 거야. 얘는요, 서울시, 경기도, 뭐 인천을 조그만 게 만드는 게 아니라 그 위에다가 수도권 연합 만드는 거예요. 더 크죠? 서울시 그대로 있고 경기도 그대로 있어요. 요 위에다가 더 크게 연합 만드는 겁니다. 이론적으로 연합인데 지방자치법은 특별지방자치단체라고 그래요. 광역사무입니다. 똑같아. 규약 정해야 되고, 자, 조합도 승인 받아요. 근데 승인이 약간 차이가 있는데, 조합은 기초끼리 할 때는 시도지사 승인, 광역이 할 때는 행안부 장관 승인이에요. 근데 이 친구는, 이 연합은 기초가 하든 광역이 하든 무조건 행안부 승인이에요. 규약 정하고 의결 거치고 행안부 장관 승인입니다. 얘는 무조건 행안부입니다. 조합은 그렇지 않습니다. 조합은 광역끼리는 행안부, 기초끼리는 관할이 같을 때는 시도약, 물론 관할이 다르다면 행안부 승인이겠지만요. 자, 요건 행안부니까 체크 한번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자치구는 자치권이 있습니다. 어디 있다? 서울시와 광역시에 있고요. 일반구는 자치권이 없어요. 어디 있다? 인구 50만 넘어가는 기초시에 있습니다. 그치? 그 다음 보다시피 자치구는요, 다른 나라 보시면 자치권이 거의 없어요. 일본이 자치권이 있는데 모든 걸 다 하는 보통이 아니라 그냥 특별지방정부입니다. 근데 우리는 어때요? 자치구가 보통 지방자치단체예요. 요게 좀 다르죠. 근데 이거는 물어보지 않을 것 같고, 자치구가 있고 일반구 있는데 일반구는 인구 50만 넘어가면 만들 수 있다는 것. 자치구 구청장은 직선하니까 정무직이지만 요 일반구 구청장은 그냥 지방직 일반 공무원이에요. 일반직 공무원이에요. 자, 법인격이 없는 행정계층은 어디다? 제주도 가면 제주시와 서귀포시가 있거든. 제주시가 단층제다 보니까 제주시에는 뭐가 없다? 자치구가 없습니다. 행정시도 없어요. 아, 자치시도 없어요. 그래서 세종특별시는 그 자체가 광역이고 그 안에는 시군자치구 없습니다. 네, 이거는 행정계층이 아니라 법인격이 있습니다. 군도 있어요. 근데 제주시와 서귀포시 두 개죠. 이 제주에 있는 서귀포시와 제주시는 자치권이 없는 행정계층입니다. 부산시 안에 군이 있습니다. 기장군, 군이니까 자치단체입니다. 순천시죠. 시니까 자치단체입니다. 제주시는 아닙니다. 두 개만 외워도 제주시하고 서귀포시. 자, 구조입니다. 계층. 자, 자치계층은 법인격이 있어. 서울시, 동작구 두 개죠. 반면에 서울시, 동작구, 노량진동도 있죠. 노량진동은 자치권이 없죠. 이걸 행정계층이라고 그래. 그래서 이런 도시들은 대개 3계층이야. 자치계층은 2계층. 자, 그래서 우리나라는 자치계층은 2계층인데 예외가 어디다? 세종시하고 제주도만 단층제예요. 조심할 게 강원도와 전라북도가 특별지방자치도지만 얘는 2층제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붙었을 때 단층제인 건 제주도하고 세종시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이제 도시들은 되게 3계층인데 광역은 되게, 도는 시골은 4계층이야. 무슨 무슨 도, 무슨 무슨 군, 무슨 무슨 읍, 면, 무슨 무슨 리까지 내려갈 거니까요. 또 세종시는 도시지역은 세종시 무슨 동 2계층이죠. 농촌은 세종시 무슨 무슨 면, 무슨 무슨 리로 내려갈 거니까 3계층이죠. 그래서 우리는 행정계층은 많게는 4계층, 작게는 2계층이에요. 행정계층은 행정기관이고 자치계층은 법인격이 있습니다. 행정계층은 행정능률성이고 효율성이고 자치계층은 민주성이에요. 그래서 행정계층이다, 자치계층이다. 이거는 행정효율성이고 이거는 정치민주성이고요. 자, 그 다음에 어느 지역에 자치단체가 몇 개 있냐? 하나밖에 없다, 단층제. 여러 개 있더라, 다층제죠. 두 개 있을 때 중층제라고 그래요. 우린 중층제가 원칙이야. 노량진이 있다. 노량진 동은 자치단체가 아니니까 빼버리고 동작구 소속이죠. 그리고 동작구 안에 서울시가 있죠. 더 위에. 그러니까 우리는 노량진동은 동작구 소속이자 서울시 소속이란 말이야. 중층제라고 그래요. 단층제는 예를 들어 제주도 안에 그 어떤 동네도 제주도밖에 없잖아요. 이걸 단층제라고 그래요. 하나만 있을 때. 중층제는 두 개 있을 때. 넘어갈게요. 인구가 많다, 국토가 넓다, 다층제가 될 수밖에 없어. 인구 작다, 단층제겠죠. 자, 단층제입니다. 노량진을 통치하는 게 동작구밖에 없어요. 책임이 명확합니다. 감독도 명확해요. 이중행정, 이중감독이 없으니까 비용도 절감되고 책임 소재 명확하고 신속합니다. 장점이야. 또 조금 할 거니까 주민과 만나기도 쉬워요. 주민과, 미안해. 그 주민들이 서울시가 없기 때문에 이 누굴 만나기 쉽다. 그 중앙정부를 만나기 쉬워요. 그치? 근데 서울시가 있어봐. 서울시 거친 다음에 만나야 되기 때문에 한번 걸러야 되잖아요. 그래서 단층제일 때 주민과 중앙이, 근데 주민과 자치단체가 만날 때는 차라리 다층제가 나아요. 예를 들어 볼까? 제주도에 제주도밖에 없잖아요. 제주도청밖에 없잖아. 그러면 좀 멀잖아요. 근데 제주도 안에 서귀포시도 있고 자치단체로 제주시도 있고 제주군도 있다고 생각해봐. 그러면 만나기 더 쉬워지죠. 그래서 주민들이 자치단체에 만나기 쉬운 거는 누구다? 중층제외. 크게 하나 두고 조그맣게 가르면 되니까요. 그치? 단층제일 때는 좀 커질 수밖에 없다 보니까 만나기가 어려워져요. 그치? 그래서 다시 주민과 중앙정부는 단층제가 만나기 쉽다. 주민과 지방자치단체는 차라리 중층제, 다층제일 때 만나기가 더 편합니다.
자, 단점은 인구가 너무 많거나 국토가 너무 크다. 그럼 단층제로 못 만들겠죠. 그렇죠? 또 중앙은 힘이 세고 조그만 단층제다 보니까 힘이 약하겠죠. 예를 들어 볼까? 서울시가 없어 봐봐요. 서울시가 없고 자치구만 있다고 생각해봐. 서울시보다 자치구 힘이 약하기 때문에 중앙이 간섭했을 때 자치구가 막기가 어려워지겠죠. 그래서 중앙의 통제가 강할 수 있다는 거야. 근데 통제가 강하지만 예를 들어봐. 이 기초가 광역이 없고 기초만 있어봐요. 그럼 무려 200 몇십 개를 200이 몇 개, 300개 가까이를 중앙이 관리해야 돼. 감독이 어려워요. 그러지 말고 광역을 둔다면은 서울시 자치구 25개는 서울시한테 맡기고, 경기도에 있는 시군 자치구는 누구한테 맡기고, 경기도한테 맡기고, 그럼 감독이 용이하잖아요. 그래서 단점보다 중앙이 세고요. 중앙이 센데 왜 관리 감독이 안 되나 했는데 관리 감독이 하기엔 너무 많으니까요. 그래서 오히려 관리 감독은 누가 낫다? 중층제가 나요. 왜? 맡기면 되니까요. 다시 중앙 통제가 심하다 이거 있고, 그다음에 너무 작다 보니까 전문적인 서비스, 외부 효과, 규모 경제 다룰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나오는 게 이제 중층제입니다. 한 지역에 여러 지역, 여러 자치단체가 있죠. 두 개밖에 없는 중층제니까 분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기초는 광역한테 맡기면 되고 중앙은 광역만 관리하면 돼요. 국가가 감독할 수 있기 쉬워집니다. 또 서울시가 막아주기 때문에 중앙이 지시할 걸 막아주다 보니까 중앙집권으로부터 기초를 보호할 수 있다. 서울시가 있으니까요. 이거 조심해야 돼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조그만 게 광역이 하나 있고 더 작게 가를 수 있기 때문에 주민이 자치단체에 접근하기 쉬워요. 그 얘기가 바로 3번입니다. 단점은 중복의 문제입니다. 낭비 문제들 이런 것도 문제고요. 또 자치단체가 또 광역으로 묶여있기 때문에 통일성은 좋아지겠지만 개별성은 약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문제고, 또 이 주민들이 기초가 광역 거쳐야지만 중앙 만나다 보니까 올라갈 때 왜곡될 수 있겠죠. 맨 마지막입니다. 이게. 자, 우리나라 계층 구조는 행정계층은 2계층부터 4계층까지, 자치계층은 2계층 내지 단층제입니다. 원칙은 2층제, 단층제는 제주도하고 세종시만, 연혁은 안 봐도 될 거예요. 연혁은 행정학은 아니고 지방자치론 할 때는 체크 한번 해보시고, 인구 제한이 있는 게 읍이 2만이고요. 시가 5만입니다. 이것만 인구 기준이고 나머지 없어요. 아, 물론 특례시가 되기 위해서는 100만이 필요합니다. 근데 특례시도 기초기 때문에 뭐 시와 별 다를 게 없죠. 어쨌든 인구 제한이 있는 건 시라는 것, 요거만.
자, 구역입니다. 자치권 구역. 아까 봤듯이 자치권이 미치는 구역이 자치구역이고, 뭐 노량진동처럼 이게 뭔게 행정구역이라고 그래. 자치구역이 정치구역이고 행정구역은 행정능률성입니다. 자, 넘어갈게요. 구역 설정 기초 읽어보시고 항상 두 가지다. 주민이 참여할 수 있을 만큼 작아야 되고 충분한 돈을 확보할 수 있을 만큼 커야 돼요. 민주성과 능률성의 조화입니다. 뭐 학자 나오는데 학자도 있다는 것만 봐보십시오. 자, 그 다음에 이것도 거의 안 나올 것 같아. 결절성은 말 그대로 중심지예요. 그지? 중심지들, 어떤 그 길목 같은 것들, 거기 만드는 거면 목이죠. 우리 조선시대 목 같은 것들을. 동질성은 가장 작은 기초일 때 유사한 사람끼리 모이는 거고요. 의도성은 뭐 계획도시 만드는 것들, 요게 있다는 겁니다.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자치단체는 법인격이 있다 보니까 자치단체 무조건 뭐로 한다? 법률로 합니다. 법률로 해요. 법인격은 무조건 법률이야. 경계 변경이에요. 이 경계 변경 안에는 두 가지가 있다. 법인격이 바뀌는 게 폐치 분합이야. 미안해. 구역 변경. 구역 변경이 넓은 개념이고 그 안에 경계 변경이 있고 폐치 분합이 있습니다. 다시 할게. 지방자치단체는 무조건 법률이에요. 구역 변경이든 또는 명칭 다 변경이에요. 법률이 원칙이에요. 법률이 원칙이고 법률인데 예외가 있습니다. 그게 구역을 바꿨는데 폐치 분합은 법인격이 바뀌니까 법률이지만 경계 변경은 법인격이 그대로예요. 지역만 약간 조정하다 보니까 이건 대통령령이에요. 경계 변경. 그 다음에 명칭도 법률인데 한글 바꾼 게 아니라 한자. 옛날에 서울이란 한자가 한성이었거든요. 이걸 수도로 바꿨어요. 이때는 한자 명칭은 대통령령이야. 그래서 두 문자가 한자 경계령이에요. 한자 명칭과 단순한 경계 변경은 대통령령. 나머지 다 법률. 폐치 분합, 한글 명칭 다 법률이에요. 다 법률. 그 다음에 이것 빼고 나머지 읍면동, 자치단체가 아닌 것들은 일반국까지 마찬가지고 무조건 조례예요. 폐치 분합이든 명칭 변경이든 무조건 조례입니다. 다시 자치단체 변경은 법률이다. 자치단체 아닌 건 조례다. 이거는 끝나고 조례는. 다만 경계 변경하고 법인격이 바뀌지 않아. 한자 명칭만큼은 대통령령이다. 다시 자, 폐치 분합 법률입니다. 이거 폐치 분합, 폐지 없앤다 이런 것들. 통합 먹어버렸죠. 아니, 다 없어지 하나 된 거지 이게. 이런 건 다 법률이에요. 자, 우리나라 관할구역, 명칭과 구역은 법률을 정한다. 다만 경계와 한자 명칭은 대통령령이다. 넘어갈게요. 원칙으로 의견 들어야 돼요. 예외가 있으니 주민투표할 땐 의견 필요 없습니다. 이것도 시험에 한번 나왔으니 체크 한번 해보시고요.
자치구 아니 나머지들 자치권 없잖아 지금. 무조건 조례입니다. 이제 승인 필요 없습니다. 폐치 분합은 승인 받아야 돼요. 폐치 분합만 승인이고 나머지 보고고요. 리는 보고도 필요 없어요. 이건 안 나올 거고, 자치단체는 법률, 나머지는 조례, 한자 명칭과 단순한 경계 변경만큼은 대통령령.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사무소 소재지도 조례로 합니다. 이건 법인격 바뀌는 게 아니니까. 다만 과반수 찬성이 필요해요. 제적 과반 찬성입니다. 근데 이거는 행정은 모르겠습니다. 지방자치로 하신 분 봐두십시오. 얘도 조례라는 것, 법인격이 아니니까 조례입니다. 그냥 무조건 조례란다 생각하시면 돼요. 법률이나 이건 몇 개 안 되니까 좀 따로 외워두시고요. 자, 그 다음 시입니다. 시는 5만 필요하고 읍은 2만 필요합니다. 요 유일하게 인구 제한인데 읍은 자치단체가 아니기 때문에 자치단체로 인구 제한이 있는 건 시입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지방선거 우리 소선거구예요. 기초는 중선거구고, 광역은 소선거구, 기초는 중선거구예요. 2명 내지 4명 뽑을 거니까 넘어갈게요. 기초는 중선거구, 광역은 소선거구, 그 정도 체크 한번 해보시고요. 자, 이건 뭐 변천은 안 봐도 될 것 같아요. 교육과 문제 들어왔나 봐. 우리는 어떻게, 60년까지 하다가 쿠데타 이후에 끝나요. 61년도에 끝났다가 91년도에 지방의회가 부활해요. 91년도 노태우 때 지방의회, 91년도지. 단체장 안 뽑습니다. 95년도 김영삼 때 단체장을 선고해요. 그 다음 교육감은 2007년도예요. 그치? 외워두시고요. 91년도 지방의회, 95년도 단체장, 노태우, 김영삼, 그 다음에 2007년도 교육감까지. 자, 나머지는 뭐 읽어보실 것 같은데 이건 거의 뭐 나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만은, 그치? 읽어보십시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